로스쿨 현대판 음서제 나왔어. 고위층 자녀 재학 및 졸업 현황 공개. <laughs> 나 발작하는 버튼인 거 알지? 나는 내가 얘기했지. 내 가난을 빼앗긴 기분이었다고. <laughs> 나의 이 힘겨웠던 로스쿨 생활마저 이렇게 고증이 잘 안 되는구나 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 로스쿨은 3년 동안에 어마무시한 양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1학기에 열리는 과목들하고 2학기에 열리는 과목들이 좀 달라요. 그래서 1학기에 열렸던 과목들을 듣고 2학기 휴학을 하면 다음에 1학기 때 또 복학을 하면 똑같은 강의만 열려있어. 2학기 때 열리는 강의를 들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사실 돈을 벌고 다음 학기에 돌아오고 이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리고 공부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돈 벌고 학교로 돌아오면 다 까먹어. 그래서 어떻게든 나는 돈 없이 로스쿨에 가서 일을 하려는 사람들한테는 졸업해라. 최대한 휴학하지 말고 쉬지도 말고 생활비 어떻게든 야간에 벌어가면서 졸업해라 라고 나는 <laughs> 얘기를 해주고 싶어. 내가 실제로도 그렇게 졸업을 하기도 했고, 내가 굳이 한 학기씩을 쉬어가면서 합격까지의 기간을 늘릴 필요가 없어요. 최대한 압축적으로 공부를 해서 빨리 변호사가 돼서 빨리 돈을 벌어서 갚으면 돼. 시간당 페이를 생각을 해보라고. 그럼 결국 이때 바싹 공부를 해서 최대한 빨리 변호사가 되는 게 내가 최대한 빨리 빚을 갚고 순자산 시대로 들어설 수 있는 지름길이야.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게. 근데 어쩌겠어. 야, 금수저, 흙수저의 차이 자체를 부인할 순 없어. 그렇다고 해서 변호사는 금수저만 되는 거다, 로스쿨 금수저로, 이거는 나는 진짜 아니다 라고 말하고 싶고, 실제로 많은 소위 말하는 흙수저, 무수저 친구들, 후배분들이 로스쿨에 더 많이 들어가고 로스쿨에 들어가는 사람들, 졸업하는 사람들의 어떤 바운더리가 더 넓어졌으면 하는 마음이에요.